안녕하세요. 리치하우스 채널의 서성원 소장입니다. 오늘은 청주 동남지구에 위치한 임대가 완료된 A급 명품 상가주택을 소개합니다. 항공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네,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앞에 보이는 주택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 되겠고요. 오늘 소개하는 매물의 가장 큰 특징은 청주 최대 택지개발지구인 동남지구 중에서도 가장 입지가 좋은 백일 블록에 위치하는 상가주택으로 어, 많은 고객님들께서 우려하시는 상가에 대한 공실 리스크가 완벽하게 해소된 매물이라는 점, 어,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일조의 영향을 받지 않아 건물 내부 사이즈가 굉장히 큰 편이라는 점입니다. 어, 특히 주인 세대가 굉장히 넓고 심플하게 설계되어 있어서 선호도가 굉장히 좋은 주택이라는 점이 되겠습니다. 아, 일단 주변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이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어, 낙가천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낙가천을 주변으로 산책로가, 아, 조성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이쪽으로 쭉 해서 산책로가 이어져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앞쪽으로는 동남지구 중심상업지가 보이고 있는, 어, 백일 블록의 상가주택이 되겠습니다. 어, 건물의 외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물의 외관 살펴보시면 라임스톤과 화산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어, 굉장히 웅장한 건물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자, 일 층 상가 같은 경우에는 임대가 완료되어 현재 인테리어 공사가 진행 중이고요. 건물의 양쪽 측면으로, 어, 주차 공간 두 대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건물의 측면 쪽 보시게 되면 바로 앞에 보이는 위치에 두 대의 주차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건물의 측면부로는 회색 톤의 벽돌로 마감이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 공간은 이제 조경 공간이 되겠고요. 이쪽으로 앞으로 내려가게 되면 두 대의 주차 공간이 추가로, 어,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건물의 외관 모습 간단히 보여드렸고요. 일조의 영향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웅장한 건물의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건물의 개요 살펴볼까요? 대지 팔십사 평, 건평 백육십칠 평으로 실제 발코니 확장된 면적을 포함하면 이백 평이 넘습니다. 일 층은 사십이 평 전체 임대가 완료가 됐고요. 이 층은 쓰리룸과 투베이, 삼 층 투룸 두 개로 되어 있는데 역시나 모두 임대가 완료된 매물입니다. 어, 사 층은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옥탑 공간이 별도로 굉장히 크게 되어 있어서 굉장히 효율성 좋은 그런 주인 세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내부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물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양쪽 벽면 보시면 유광 타일로 어, 마감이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관리하기 편한 그런 유광 타일, 약 베이지 톤의 유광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음, 계단 쪽 보시게 되면 어, 대리석으로 되어 있는데 이쪽 보시면 라운드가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주는 어, 계단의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계단을 몇 개 올라가게 되면 엘리베이터가 아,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엘리베이터는 티센크루프 팔 인승 제품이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 본 주택 같은 경우에는 엘리베이터가 오 층까지 올라가게 되어 있는데 마스터키가 없으면 사 층과 오 층의 주인 세대는 어, 누를 수가 없게 설계가 되어 있다는 점, 어, 주인 세대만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층과 삼 층 임대 세대는 모두 완료가 됐고요. 임대 완료가 됐고 바로 주인 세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단 쪽 보시면 굉장히 창 크게 되어 있어서 어, 채광도 굉장히 좋고요. 개방감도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환기창도 적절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주인 세대 앞에 왔습니다. 주인 세대에 이렇게 현관을 굉장히 밖으로 빼서 현관을 널찍하게 빼낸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을 통해서 주인 세대 내부를 통해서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내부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주인 세대 현관에 들어왔습니다. 자, 현관 보시게 되면 굉장히 널찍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엘리베이터 주인 세대 전용으로 어, 내려오게 되면은 널찍한 현관이 저희를 맞이해 줍니다. 자, 이쪽에 계단에서 올라올 수 있는 문이 되겠고요. 이쪽을 통해서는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어, 내부 계단이 되겠습니다. 자, 위쪽 보시면 씨씨티비 모니터가 설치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 현관에도 창을 내놨기 때문에 굉장히 어, 환기도 용이하다라는 점 어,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현관의 사이즈가 보시면 어, 이쪽에서 저 중문까지의 거리가 사 점 칠 미터입니다. 굉장히 넓은 현관의 사이즈 어, 보유하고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현관의 폭도 일 점 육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 쾌적한 공간을 제공을 합니다. 자, 현관의 왼쪽 보시게 되면 화이트 무광 타입의 신발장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이 아주 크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우측에 보시게 되면 이쪽은 목공 처리가 되어 있고 이쪽 전신 거울 형태로 아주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 뒷면으로는 은은하게 간접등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위쪽 보시면 현관에도 간접등 은은하게 잘 비춰주고 있어서 분위기가 굉장히 럭셔리하고 고급스럽습니다. 저 현관의 바닥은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발 디딤판까지 대리석 시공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전면에 보시면 중문이 보이는데요. 중문은 삼연동 타입의 자동문입니다. 현재는 작동을 꺼놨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는데요. 어, 평상시에는 센서로 열리는 그런 자동문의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측 보시게 되면 스위치가 하나 있죠. 일괄 소등 스위치로 내부의 전력 원터치로 어, 컨트롤할 수 있도록 일괄 소등 스위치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내부 들어왔습니다. 자, 간단하게 구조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자, 이쪽이 첫 번째 작은 방이 되겠고요. 작은 방 사이즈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거실 공간 보고 계시고요. 바로 앞쪽에 주방, 어, 있고, 주방의 우측으로 이쪽이 안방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공용욕실 공간, 그리고 두 번째 작은 방 위치하고 있고요. 이쪽으로는 옥탑으로 올라가는 내부 계단이 마련되어 있고, 이쪽은 팬트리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거실 먼저 살펴보도록 할까요? 거실의 사이즈 굉장히 큼지막합니다. 거실의 이쪽부터 팬트리까지의 길이 무려 오 점 구 미터, 그리고 폭은 사 점 구 미터입니다. 굉장히 큰 거실 공간을 보여주고요. 바로 앞에 보시면 아주 전망이 좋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의 천정고 역시 이 점 팔 미터로 굉장히 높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개방감 매우 훌륭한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거실의 아트 월 쪽 먼저 살펴보도록 할까요? 아트 월 쪽 보시면 아주 큰, 어, 폴리싱 타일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마블 무늬의 타입이고요. 굉장히 깔끔하고 심플한 분위기 연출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마디마다도 깔끔하게 마감 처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아트 월의 뒤쪽으로는 간접등을 이렇게 둘러놔서 굉장히 은은한 분위기까지 연출해 주고 있습니다.
자, 현관 쪽에서도 씨씨티비 확인하셨지만 이쪽에서도 어, 모니터 확인할 수 있도록 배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 보시게 되면 어, 간접등으로 거실에서 주방까지 이어지는 형태의 조명이 굉장히 은은하게 비춰주고 있고요. 어, 반대쪽 소파월 쪽 살펴보시면 이쪽은 목공 처리해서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어, 마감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온도 조절기 보이고 있고요. 물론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거실 등은 굉장히 심플한 등 하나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위쪽에 보시게 되면 시스템 에어컨 엘지 제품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그리고 주방 각 방 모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 보시게 되면 창호는 엘지 하우시스 제품이 사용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거실의 방향은 남서향 방향으로요. 어, 방향 굉장히 좋고요. 거실 창을 통해서 어, 전경 아주 좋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물론 이 앞쪽으로 빈 땅에도 나중에는 건축물이 들어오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선으로 약간의 시야가 확보되기 때문에 어, 막힘없는 시야를 제공을 할 수 있는 건물이 되겠고요. 어, 무엇보다도 어, 일주량도 굉장히 좋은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거실의 바닥 살펴보시면 강마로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거실 창에서 현관 쪽 바라보게 되면 어, 이런 형태가 되는데, 어쨌든 거실의 개방감 굉장히 훌륭하고 심플한 주택의 인테리어 컨셉 굉장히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거실의 우측으로 가게 되면 작은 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작은 방 치고는 굉장히 넓은 사이즈를 보여주는데요. 자, 이쪽 벽면에서 끝쪽까지의 길이가 무려 칠 미터가 넘는 사이즈를 보여줍니다. 어, 본 주택 같은 경우에는 코너에 위치하는 건물이다 보니까 어, 코너 각지 부분이 발생을 하는데 그 부분이 바로 앞에 보이는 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쪽을 어, 티테이블 놓고 사용할 수 있도록 처음부터 설계를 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위쪽 보시면 전등까지 추가로 마련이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티테이블을 놓고 이쪽을 바라보게 되면 이쪽 조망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나중에 이쪽을 어, 잘 활용하시면 어, 본 주택을 또 아주 알차게 쓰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에 역시나 간접등 어, 은은하게 비춰주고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문은 이쪽에도 한 포인트 되어 있고 저쪽에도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방 같은 경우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을 뭐 분할하셔도 좋고요. 별도의 분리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어, 충분히 활용 가치가 높아 보입니다.
자, 벽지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친환경 실크 벽지 사용된 모습, 음, 고가의 제품 사용된, 어, 곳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고, 자, 위쪽에 보시게 되면, 어, 액자 레일 걸이 할 수 있도록, 어, 설치가 모두 되어 있는, 어, 곳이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주방 쪽으로 이동하기 전에 왼쪽에 보시게 되면 팬트리 공간이 숨겨져 있습니다. 어, 본 건축주는 수납 공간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이고요. 어, 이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널찍한 팬트리 공간이 제공이 됩니다. 자, 이쪽으로 시스템 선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굉장히 많은 짐들을 수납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쪽에 주방으로 이동을 해볼까요? 주방 공간 보시게 되면 사이즈도 굉장히 널찍합니다. 오 점 육에 삼 점 칠 미터 정도 되고요. 어, 이쪽에 아일랜드 형태의 선반이 마련이 되어 있고, 자, 위쪽 보시게 되면, 어, 우드톤의, 어, 필름지로 마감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립등이 굉장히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 쪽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액자 레일 이쪽에도 설치할 수 있도록, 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우측 보시게 되면 냉장고 두 대짜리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곳곳에 수납할 수 있도록 수납장 잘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주방의 톤은 굉장히 좋습니다. 화이트 상부장과 밑쪽은 짙은 그레이 톤의 어, 색상으로, 어, 마감이 된 주방 쪽 인테리어입니다. 이쪽에 식탁 자리 충분히 나와 보이고요. 이쪽으로 가게 되면 기역자 형태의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엘지 제품의 인덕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의 타일과 동일한 패턴의 타일이 주방 쪽에도 쭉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주방 쪽 상부장 보시면 굉장히 고가의 한샘 제품 사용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주방창도 크게 되어 있어서 환기도 굉장히 용이할 것 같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 사각 형태의 아주 크고 넓은 싱크볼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하부 쪽도 잘 수납할 수 있도록 공간 충분히 제공이 됩니다. 자, 이쪽 보시게 되면 엘지 광파 오븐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쪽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곳곳에 숨겨져 있는 주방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 쪽 분위기는 거실과는 좀 약간 다른 컨셉인데요. 굉장히 은은하고 역시나 심플하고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자, 이쪽 보시게 되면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길이가 삼 미터가 넘는 길이기 때문에 이쪽 공간도 굉장히 어, 효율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어, 이쪽 방향도 남쪽 방향이기 때문에 겨울철에 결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부터 위쪽까지 모두 타일 시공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 수전 준비되어 있고 이쪽에도 수전 두 포인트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충분히 놓을 수 있는 사이즈 제공이 되는 다용도실 보셨고요. 이쪽에도 다용도실 중문 굉장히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주방의 왼쪽으로 가게 되면 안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 굉장히 널찍한 편입니다. 자, 이쪽 보시면 안방의 사이즈 가로 세로 삼 점 팔에 삼 점 육 미터입니다. 그래서 안방에 이쪽 침대를 놓고요. 이쪽에 티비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 좌측으로는 공용욕실, 그리고 우측으로는 안방의 드레스룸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위쪽에는 기역자 형태로 간접등 은은하게 비춰주고 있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남서향 베이스에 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 굉장히 좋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쪽도 역시나 위쪽에 액자 레일걸이 할 수 있도록 어, 설치가 되어 있고 온도 조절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방으로 활용하시기에는 사이즈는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쪽 벽면은 목공 처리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게 되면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숨겨져 있는데요. 굉장히 큰 사이즈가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도 옷을 충분히 걸고 사용하시면 충분할 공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왼쪽으로 가게 되면 안방에 욕실 공간이 숨겨져 있습니다. 자, 모두 한샘 제품으로 사용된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벽면에도 굉장히 깔끔한 그런 제품이 들어가 있고, 어, 바닥도 일반적인 타일이 아닌 한샘 욕실 마감재가 설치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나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반대쪽으로 가게 되면 공용욕실 우측에 두 번째 작은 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 방 같은 경우에는 한쪽을, 어, 벽, 한쪽 벽면을 붙박이장으로 모두 설치를 했기 때문에 수납 공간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많은 수납 공간을 제공을 합니다.
붙박이장이 굉장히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내측의 실제 면적은 삼 미터에 이 점 삼 미터 정도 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큰 사이즈라고는 어, 볼 수는 없겠지만 침대 하나 놓고 생활하시기에는 전혀 무리가 없는 사이즈라고 생각이 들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과 간접등 그리고 매립등까지 모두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녀방으로 사용하시기에는 전혀, 어, 무리가 없는 사이즈라고 생각이 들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각 방의 도어는 예림도어 제품이 사용이 됐고요. 도어 스토퍼는 자석 형태로 할 수 있도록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용욕실 공간으로 살펴볼까요? 공용욕실 공간도 굉장히 사이즈는 넉넉한 편이고요. 마찬가지로 아까 보셨던 한샘 제품이 동일하게 이쪽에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샤워 파티션 공간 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닥재 역시 한샘 제품으로, 어, 욕실 마감재가 설치되어 있는 욕실의 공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어, 가게 되면 이제 옥탑 내부 계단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내부 계단의 우측으로 보시면 계단의 아래쪽 공간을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옥탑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전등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등 컨트롤 할 수 있고요. 옥탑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옥탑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멀바우 소재로, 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난간 단조 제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옥탑에 보시게 되면 역시나 중문을 설치해 두어서 옥탑에서 발생할 수 있는 소음이라든지 열 손실을, 어, 커버할 수 있도록, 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옥탑에 올라왔습니다. 옥탑 사이즈 같은 경우에 굉장히 넓은 사이즈를 보여주고요. 어, 옥탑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구 점 사에 오 점 사입니다. 어, 안쪽의 면적만 해도 약 십육 평 정도 제공이 되는 굉장히 큰 옥탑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천정고는 이 점 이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성인이 왔다 갔다 해도 전혀 불편함이 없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옥탑의 양쪽으로 수납할 수 있도록 수납장 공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바닥 역시 강마루 시공되고 있고 난방까지 가능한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옥탑에도 이렇게 채광과 환기가 좋도록 샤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옥탑에서도 이렇게 뛰어난 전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옥탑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쪽 공간 추가의 알파룸이나 서재, 그리고 가족을 위한 공간, 아이들을 위한 놀이공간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고요. 많은 분들이 본 주택을 보시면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시는 그런 형태의 주택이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있는 문을 통해서 옥상으로 나갈 수가 있는데요. 한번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옥상에 나왔습니다. 옥탑 면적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옥상 공간은 그리 크지 않은 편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크 설치하시기에는 충분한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자, 기와 보시면 붉은색 형태의 Spanish 기와가 사용이 됐고요. 위쪽 보시면 태양광 어, 제품 설치가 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에어컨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쪽 문을 열게 되면 오 층까지 올라오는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무거운 짐들은 엘리베이터로 옮기시면 될 것 같고요. 본 주택 같은 경우에는 건축주가 굉장히 꼼꼼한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품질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이고요. 아, 방수 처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성인의 허리 높이까지 해 놓으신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 난간대 설치가 되어 있고 난간대 조명 들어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옥상에서 바라보면 동남지구의 전경 한눈에 보실 수가 있고요. 멀리 원봉 생태공원 예정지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는 바로 동남지구 중심상업지가 보이는 모습이고요. 어, 본 주택 같은 경우 굉장히 깔끔한 건축이 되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내부로 들어가서 수익률 분석하겠습니다. 이제 매매가를 비롯한 수익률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일 층 상가에서 보증금 삼천에 월 삼백육십만 원으로 임대됐습니다. 임대세대 네 가구 모두 임대 완료됐으며 주인 세대를 전세로 맞출 경우 총 보증금 칠억, 월 오백사십칠만 원 예상됩니다. 만약 모든 세대를 월세로 맞출 경우 최대 팔백만 원까지 나올 수 있는 고수익 상가주택입니다. 다음으로 직접 거주하지 않는 순수 투자형 수익률입니다. 매매가 십팔억 오천입니다. 융자 팔억 오천 승계 가능하시며 원금 상환 없이 이자만 납부 가능합니다. 보증금 칠억을 제외한 실투자금은 삼억입니다. 월 임대 수입은 오백사십칠만 원, 모두 월세로 맞출 경우 최대 팔백만 원 가능합니다.
대출금리 사 점 오 퍼센트 기준으로 대출이자를 제외한 순익은 월 이백이십팔만 원, 연간 약 이천칠백사십만 원이며 이에 따른 수익률은 약 구 점 일 퍼센트입니다. 매매가 절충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금액 절충을 감안한다면 이억 중반에 매입이 가능하고요. 절충을 감안한 수익률은 약 십일 퍼센트입니다. 다음 주인세대 실거주형 수익률입니다. 보증금 사억과 대출 팔억 오천을 제외한 실투자금은 육억이며 월 임대 수입은 오백이십구만 원, 주인세대 거주하면서 나머지를 모두 월세로 맞출 경우 육백칠십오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대출이자를 제외한 순수익은 월 이백십만 원, 연간 약 이천오백이십만 원이며 금액 절충을 충분히 반영한다면 오억 중반대에 매입이 가능합니다. 절충을 감안한 수익률은 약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동남지구 중심상업지와 바로 접해 있는 오늘의 코너 상가주택은 A급의 훌륭한 입지 덕분에 상가를 포함하여 임대계약이 모두 완료됐습니다. 상가는 꽤나 경쟁력 있는 업체로 알려져 있어 향후에도 꾸준하게 안정적인 수익이 예상됩니다. 상가의 수입 비중이 높은 동남지구의 상가주택의 경우 상가의 공실 유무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의 경우 공실에 대한 리스크를 해소시킴과 동시에 꾸준한 임대 수익을 볼 수 있는 특 A급 매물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입지는 물론이거니와 명품 퀄리티까지 보유한 오늘의 상가주택. 빠른 계약이 예상되는 만큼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는 유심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욱 좋은 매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